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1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장 11절에서 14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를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참 소망을, 참 구원을 주신 성육신하신 예수님, 오늘도 말씀을 들을 때에 예수님의 오심을 깨닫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영원한 임마누엘의 축복 안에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메리 크리스마스. 예, 우리 옆에 분하고도 인사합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예, 구원의 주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태어난 날이죠. 기쁘고 복된 날입니다. 오늘 마음껏 우리 주님의 구원하심에 감사하고 찬양하는 그런 복된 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을 선택했는데 설교의 내용은 누가복음 2장에 있는 전체적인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오심을 환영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거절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오늘 환영하는 사람들이 누군가, 거절하는 사람이 누군가 라고 하는 것을 알아보면서 우리 주님의 오심을 그냥 막연하게 무의미하게 지나가지 말고 확실하게 예수님의 오심을 환영하는 그러한 사람으로서 예수님을 경배하고 예수님을 찬양하는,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 구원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생명처럼 사랑하는 그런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우리 예수님 오심을 거절했는데 그 거절한 사람들의 마음과 생활들을 표현한 말씀이 이사야 53장 3절 말씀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먼저 읽어볼까요? 없는가요? 말씀을 보면 그는 멸시를 받아서 사람들에게 싫어 버린 바 되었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에게 얼굴을 가리우고 보지 않음을 받는 자 같아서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주님의 오심을 싫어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간고를 많이 겪었다고 했어요. 예수님의 생애는 가난과 고생의 삶이 많았습니다. 또 질고를 아는 자라 이야기했습니다. 세상을 살아나가면서 아픔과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우리 예수님이 충분하게 아셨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생애를 보면 그들을 고쳐주고 치료하고 회복시켜 주신 그런 사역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외면하였고 예수님을 보지 않았고 멸시를 하고 예수님을 귀하게 여기지 않았다. 이 거절하는 사람들의 그런 마음과 삶인 것입니다. 사람도 사람에게 거절당하면 참기가 힘들고 고통스럽죠. 근데 하나님이 피조물인 인간들에게 와서 푸대접을 당하고 멸시를 당하는 것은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요한복음 1장 11절 말씀에서도 사람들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영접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말씀을 계속 이어가다가 보면 예수님을 박해했습니다. 심지어는 죽이려고까지 했고 결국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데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거절하는 사람들의 그런 모습이었죠. 몰라서 그랬다고 하면 이해가 되지만 그들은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알지만 믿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거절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거절한 사람과 환영한 사람을 우리가 나눠볼 수 있는데, 먼저 거절한 사람에 대해서 보면 베들레헴의 여관 주인이 예수님을 거절했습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임신한 몸을 가지고 방을 찾을 때에 외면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서 방을 얻을 수 없지만 그래도 우리의 양심 같으면 만삭이 되어서 아이를 이제 막 출생해야 될, 해산해야 될 그런 시점에 와 있는데, 이 여관의 주인은 그런 임신한 해산의 그런 시간이 가까운 이 마리아를 받아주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 속에는 탐심이 양심을 마비시킨 그런 마음이 담겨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더 많은 돈을 주는 사람들에게 방을 주면서 이런 시점에서 한몫을 챙겨보자 라고 하는 마음이 이 여관 주인에게 있었던 것이죠. 저는 이런 여관 주인을 생각하면서 그들이 지금 천국에 있을지 지옥에 있을지 모르겠지만 믿었으면, 예수님을 믿었으면 천국이고 믿지 않았으면 지옥입니다. 항상 우리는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겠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는 자가 되어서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그 당시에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입니다. 동방박사들이 헤롯 왕을 찾아갔죠. 그래서 우리가 아는 지식으로는 이 땅에 왕이 날 것이다, 위대한 인물이 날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헤롯 왕에게 전했습니다. 헤롯 왕이 깜짝 놀라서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을 불렀어요. 그리고 동방박사들이 왕이 나며 그리스도가 날 거라고 했는데 그게 어디에서 날 건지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제사장과 서기관들이 메시아가 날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이 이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2장 5절에서 6절 말씀을 보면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도 이렇게 기록된 바 유대 땅 베들레헴이 너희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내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라. 이미 이 베들레헴 땅에 아기 예수 메시아가 탄생한다라는 것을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알았습니다. 그리고 왕이 물을 때에 이 말씀을 들어서 이 베들레헴에 이런 왕이 날 것이다 라고 하는 대답을 했습니다. 그들의 대답은 왕이라기보다도 목자라고 했어요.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이스라엘을 인도하는 목자가 이 베들레헴에서 날 것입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동방박사들이 베들레헴으로 갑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실 그런 그리스도가 날 거라고 하는 것을 알았는데 들었는데 동방박사들과 사실은 함께 동행을 했어야 되는 것이죠. 우리 이스라엘에 드디어 메시아가 나시는구나. 우리도 함께 가서 그래서 그 현장을 목격하고 경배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대제사장들이 아마 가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동방박사들과 함께 따라가지 않았습니다. 동방박사들은 수천 그런 킬로를 왔습니다. 그리고 메시아 유대인의 왕으로 탄생할 것을 축하하기 위해서 그 먼 길을 걸어왔던 것이죠. 그들이 어떻게 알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가 하나님 앞에 죄를 졌으므로 하나님이 바벨론을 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시켰습니다. 그때에 바벨론 왕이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포로로 끌고 갔죠. 그때 끌고 간 사람들이 누구냐면 대표적으로 다니엘과 그 친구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입니다. 이들은 구약 성경을 통해서 충분하게 유대 땅에 그리고 이스라엘의 메시아가 태어난다는 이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성경적인 지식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만 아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 모든 이스라엘의 백성들, 포로로 끌려온 백성들에게 이런 지식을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그 바벨론에 있는 그런 천문학자들의 이 연구가 큰 별이 나타나서 움직이는 것을 보고 연구하다가 보니까 다니엘을 통해서 예언된 그 말씀이 바로 이 말씀과 이 별과 매치가 됐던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별을 보면서 다니엘서부터 내려오던 그 신학적인 그러한 말을 듣고 그 별을 따라왔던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에 살지 않는 동방 박사들이었지만 정말 수천 킬로 떨어진 곳에 있었지만 그런 이제 다니엘의 신학 사상을 깨닫고 그래서 결국 이 먼 길까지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왜 동방 박사를 따라가지 않았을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지식적으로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탄생한다라는 것을 알았고 또 동방박사들을 통해서 이제 확인이 되고 확신이 됐는데 그들이 그것을 알면서도 따라가지 않았다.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알기는 알지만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믿는 자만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이 소식과 메시아의 탄생하는 이 소식을 이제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따라가지 않았던 것은 그들에게 믿음이 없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수천 년 동안 기다려왔던 이스라엘의 그 모든 백성들, 특별히 종교적으로 지도자였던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서도 따라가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정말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잠시 소동을 피우고 이제 잠잠하게 되었던 것이죠. 마찬가지로 그들도 사실은 예수님을 무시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구원의 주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할 수 있는 기회도 놓쳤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 이후의 세계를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주님 앞에 섰을 때 그들이 정말 주님을 경배했었던 그 믿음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느냐, 그렇지 않으면 알면서도 믿지 못하고 함께 경배하지 못했던 그 시간들을 돌아보면서 후회하는 자가 될 것이냐라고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었던 헤롯왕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동방박사들이 묻는 말에 이 헤롯왕은 깜짝 놀랐어요. 제일 많이 놀랬던 사람이 헤롯왕입니다. 그 당시에는 반역과 혁명이 자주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유대 땅을 다스리던 이 헤롯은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소리만 들어도 아마 자다가도 벌떡 일어날 정도로 그렇게 놀랄 만큼 이 헤롯 왕은 늘 자기의 그런 정치와 치리하는 데에 긴장감을 갖고 있었던 그런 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헤롯은 유대인들 중에서 왕으로 뽑은 게 아니에요. 유대인이 아니라 이두메인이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이 아닌 사람이 유대 나라를 다스리고 있기 때문에 유대 나라에서 언제 어느 때 반역과 혁명이 일어날지 모르는 그런 긴장감 속에서 살고 있는 왕이었어요. 그런데 동방박사들이 와갖고 이곳에 왕이 태어난다고 하니 얼마나 놀리겠습니까? 잠도 안 왔을 거예요.
그러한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동방박사들에게 헤롯 왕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보내면서 당신들이 가서 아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이제 나에게 좀 얘기해다오. 내가 가서 나도 당신들처럼 경배하겠노라 라고 하는 이야기를 건네지 않았습니까? 근데 사실 헤롯의 그 마음은 거짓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한 나라의 왕은 나 한 사람에 족한 것이지 다른 사람이 왕으로 세워진다는 것은 인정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러한 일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는 하나님의 아들로 태어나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가졌습니다. 나중에 천사들을 통해서 동방박사들에게 헤롯 왕에게 가지 말고 그냥 고향으로 돌아가는 이야기를 듣고 동방박사들이 그냥 갔죠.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소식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된 일들에 대해서 알아보니 동방박사들이 그냥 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헤롯 왕이 조치한 것이 뭐예요? 사람들을, 군대를 베들레헴 땅에 보내갖고 그 아기 예수가 난 그때 시점을 즈음으로 해서 2살 이하 되는 아이들을 모조리 죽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의 그런 탄생으로 인하여서 그 당시에 2살 이하에 되는 아이들이 모두가 다 헤롯 왕의 칼에 죽임을 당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헤롯을 보면서 무엇을 생각해야 되냐면 이 헤롯은 마귀의 세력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지 못하게 하는 그러한 사악한 마귀의 앞잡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이 시대에도 우리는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하나님의 그런 나라를 향해서 칼을 빼는 이러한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가 전 세계적으로 생각해 보면 제일 하나님의 나라를 대적하는 것은 공산 세력입니다. 그리고 모슬렘이에요. 그 다음에 보면은 동남아의 불교 국가라든지 이러한 나라에서 예수를 믿게 되면 그들을 죽이는, 반대하는 그러한 세력들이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삶의 현장에서 또 하나님을 거절하는 세력들이 있다고 하면 이단 세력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하나님이라고 주장을 해요.
그래서 하나님 믿는 자들을 대적합니다. 우리가 이단들을 일일이 헤아려서 말하기는 어렵지만 이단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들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기들이 하나님이고 자기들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바로 이러한 세력들이 하나님을 거절하고 하나님을 핍박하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그런 세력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헤롯과 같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우리는 이런 주님의 오심을 거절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반면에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을 환영하고 기뻐하고 찬양하고 경배한 사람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누구냐면 양을 치는 목자들이었죠. 베들레헴 들판에서 목자들이 천사를 만났습니다. 천사가 나타났죠. 그 천사들에게 놀라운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 소식을 들음과 함께 양과 함께 밤을 새우던 중에 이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들은 이들은 이제 양들을 우리 안에 놓고 그리고 예수님이 탄생하신 그 마구간에 가서 천사의 그런 소식을 듣고 확인하며 가서 예수님을 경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통해서 목자들에게 제일 먼저 예수님의 탄생하심을 알게 했는데 왜 그랬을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이제 왕이 태어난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찾을 때에 거기에 뭐냐면 베들레헴에 유대인들을 인도할 목자가 태어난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거기에서 목자라고 하는 이 단어를 우리가 마음속에 새겨야 되는 것입니다. 천사들은 왜 목동들에게 제일 먼저 나타났느냐? 차라리 헤롯왕에게 나타났다고 하면 예수님이 대우를 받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나타났다고 하면 아마 같은 어떤 그런 동조 속에서 인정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그 예수님을 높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천사들에게 목동에게 먼저, 목자들에게 먼저 이 소식을 알렸다는 거예요. 이것은 이미 예수님께서 이사야 말씀을 통해서 예언했던 것처럼 예수님은 장차 이스라엘 백성들 온 인류의 목자가 되실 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그 목적은 이 모든 인류를 위해서 목자와 같은 그런 사역을 감당하실 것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선한 목자라고는 말씀을 하고 목자와 같은 그러한 이제 인생의 삶을 살게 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목자들에게 제일 먼저 나타난 것은 목자들은 알면은 믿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올바로 믿는 자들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천사들에게, 목자들에게 먼저 나타나서 이 소식을 전했고, 그 소식을 전해 듣자마자 양들을 우리에 가다 놓고 그래 달려가서 예수님의 탄생하심을 경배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람의 살아가는 높낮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는 믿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으로만 그치는 게 아니라 아는 것을 믿는 것이 진정 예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와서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또 주님의 탄생을 예배하는 것은 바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우리가 오게 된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님의 마음이 얼마나 기쁘실까요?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기쁘실까요? 우리가 조금 더 깊이 생각해서 목자로 오신 예수님을 목자와 같은 그런 심정을 가지고 모든 일을 내려놓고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정말 경배하러 온 목자처럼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 주님의 그런 탄생하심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환영했던 사람들은 동방박사들입니다. 그들은 먼 곳에서부터 왔어요. 정확하게라고는 모르지만 이란이라고 하는 나라가 제일 확실한 그런 나라이고, 아니면 이라크일 것이다. 그 지역이라는 거예요. 이라크나 이란이라는 곳은 천문학이 굉장히 발달된 곳입니다. 동방박사들은 천문학자들이에요. 그래서 하늘의 별을 보면서 왔기 때문에 그들은 이란과 이라크라고 하는 지역에서 이 예루살렘 베들레헴까지 오기까지는 수천리를 걸어와야 되는데 그 어려움을 마다하지 않고 왕이 태어나는 훌륭한 위대한 인물이 태어나는 그분께 경배하기 위해서 그 여정을 그들이 어려운 여정을 찾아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찾아올 때에 그냥 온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오늘 동영상에서도 봤지만 그 아기에게 경배하기 위해서 이미 준비된 자들이었어요. 가서 우리가 엎드려서 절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예물을 드려서 아기 예수님의 경배와 탄생을 이렇게 경배하는 것, 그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거기에 자기들의 그런 마음과 물질까지도 이제 모아서 그래서 주님의 탄생하심을 경배했던 것이죠. 그래서 저마다 황금과 몰약과 유향을 가지고 아기 예수님 앞에 경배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었다.
우리가 누가복음 또 28장에서 38절 말씀까지 보면 예수님의 그러한 탄생하심을 경배한 사람들이 있는데 바로 시므온과 안나 선지자이죠. 예수님이 탄생하고 8일 만에 할례를 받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전에 갔습니다. 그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의 그런 음성을 듣고 이제 메시아가 탄생할 것이며 너희들이 그들을 맞이하고 그들을 보게 될 거라고 하는 그런 환상과 그런 응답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그들이 기거하면서 그날들을 아기 예수님의 탄생과 또 메시아의 탄생하심을 이제 만나고 경배하기 위해서 성전에서 기다리던 사람들이 바로 시므온이고 그리고 여자 선지자 안나라고 하는 이러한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성전 중심으로 생활하다가 그리고 기도하다가 주야로 금식하면서 하나님의 그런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면서 신앙생활하다가 결국은 예수님의 8일 만에 할례를 받기 위해서 성전에 찾아왔을 때 그곳에서 아기 예수님을 만나고 그들이 예수님을 경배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왜냐하면 이런 성탄절을 마음껏 경배하고 찬양하고 예수님의 탄생을 또 맞이할 수 있는 이런 좋은 환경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온 세계를 보세요. 공산주의나 사회주의나 또 다른 어떤 그런 종교의 그런 국가들을 보면 감히 이 성탄절을 드러내놓고 예배하고 예수님을 경배할 수 있는 그런 나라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은혜를 주신 하나님 앞에 우리는 더욱더 감사하면서 이 성탄절을 깊은 마음을 가지고 우리 주님의 그런 탄생하심을 경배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는 것은 아는 것으로 만나서는 안 돼요. 다시 한번 우리는 이 앎을 믿음으로 바꾸어서, 그래서 믿음으로 내 마음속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리고 나를 구원하러 오신 우리 주님의 그런 뜻과 목적대로 우리가 진정 구원받는 백성으로 주 앞에 서야 되겠습니다. 메시아로 오신 우리 예수님을 환영하고 또 축하하고 마음껏 경배할 수 있는 오늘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영광교회 성도들이 이제 메시아로 오신 우리 아기 예수님을 다시 한번 기뻐하고 경배하고 그 예수님을 맞이하는 우리 영광교회가 되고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땅에 성육신하셔 오신 성탄의 예수님, 예수님의 오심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오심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수님의 오심을 진심으로 경배합니다. 이제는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주셨는데 믿음을 가지고 살다가 재림하시는 예수님까지 맞이하고 영접하고 영원한 생명에 함께하는 축복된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